사도신경으로 신앙을 고백하겠습니다. 나는 전능하신 아버지 하나님, 천지의 창조주를 믿습니다. 나는 그의 유일하신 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습니다. 그는 성령으로 잉태되어 동정녀 마리아에게서 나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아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셨으며 하늘에 오르시어 전능하신 아버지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다가 거기로부터 살아있는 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십니다. 나는 성령을 믿으며 거룩한 공교회와 성도의 교제와 죄를 용서받는 것과 몸의 부활과 영생을 믿습니다. 아멘. 오늘 하나님의 말씀 고린도전서 1장입니다. 고린도전서 1장입니다. 하나님의 뜻을 따라 그리스도 예수의 사도로 부르심을 받은 바울과 형제 소스데네는 고린도에 있는 하나님의 교회 곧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거룩하여지고 성도라 부르심을 받은 자들과 또 각처에서 우리의 주 곧 그들과 우리의 주 되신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을 부르는 모든 자들에게 하나님 우리 아버지와 주 예수 그리스도로부터 은혜와 평강이 있기를 원하노라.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너희에게 주신 하나님의 은혜로 말미암아 내가 너희를 위하여 항상 하나님께 감사하노니 이는 너희가 그 안에서 모든 일 곧 모든 언변과 모든 지식에 풍족함으로 그리스도의 증거가 너희 중에 견고하게 되어 너희가 모든 은사에 부족함이 없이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나타나심을 기다림이라. 주께서 너희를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날에 책망할 것이 없는 자로 끝까지 견고하게 하시리라. 너희를 불러 그의 아들 예수 그리스도 우리 주와 더불어 교제하게 하시는 하나님은 미쁘시도다. 형제들아, 내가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너희를 권하노니 모두가 같은 말을 하고 너희 가운데 분쟁이 없이 같은 마음과 한 뜻으로 온전히 합하라. 내 형제들아, 글로에의 지편으로 너희에 대한 말이 내게 들리니 곧 너희 가운데 분쟁이 있다는 것이라. 내가 이것을 말하거니와 너희가 각각 이르되 나는 바울에게, 나는 아볼로에게, 나는 게바에게, 나는 그리스도에게 속한 자라 한다는 것이니 그리스도께서 어찌 나뉘었느냐? 바울이 너희를 위하여 십자가에 못 박혔으며 바울의 이름으로 너희가 세례를 받았느냐?
나는 그리스보와 가이오 외에는 너희 중 아무에게도 내가 세례를 베풀지 아니한 것을 감사하노니 이는 아무도 나의 이름으로 세례를 받았다 말하지 못하게 하려 함이라. 내가 또한 스데바나 집 사람에게 세례를 베풀었고 그 외에는 다른 누구에게 세례를 베풀었는지 알지 못하노라. 그리스도께서 나를 보내심은 세례를 베풀게 하려 하심이 아니요 오직 복음을 전하게 하려 하심이로되 말의 지혜로 하지 아니함은 그리스도의 십자가가 헛되지 않게 하려 함이라. 십자가의 도가 멸망하는 자들에게는 미련한 것이요 구원을 받은 우리에게는 하나님의 능력이라. 기록된 바 내가 지혜 있는 자들의 지혜를 멸하고 총명한 자들의 총명을 폐하리라 하였으니 지혜 있는 자가 어디 있느냐? 선비가 어디 있느냐? 이 세대의 변론가가 어디 있느냐? 하나님께서 이 세상의 지혜를 미련하게 하신 것이 아니냐? 하나님의 지혜에 있어서는 이 세상이 자기 지혜로 하나님을 알지 못함으로 하나님께서 전도에 미련한 것으로 믿는 자들을 구원하시기를 기뻐하셨도다. 유대인은 표적을 구하고 헬라인은 지혜를 찾으나 우리는 십자가에 못 박힌 그리스도를 전하니 유대인에게는 거리끼는 것이요 이방인에게는 미련한 것이로되 오직 부르심을 받은 자들에게는 유대인이나 헬라인이나 그리스도는 하나님의 능력이요 하나님의 지혜니라. 하나님의 어리석음이 사람보다 지혜롭고 하나님의 약하심이 사람보다 강하니라. 형제들아, 너희를 부르심을 보라. 육체를 따라 지혜로운 자가 많지 아니하며 능한 자가 많지 아니하며 문벌 좋은 자가 많지 아니하도다. 그러나 하나님께서 세상에 미련한 것들을 택하사 지혜 있는 자들을 부끄럽게 하려 하시고 세상에 약한 것들을 택하사 강한 것들을 부끄럽게 하려 하시며 하나님께서 세상에 천한 것들과 멸시받는 것들과 없는 것들을 택하사 있는 것들을 폐하려 하시나니 이는 아무 육체도 하나님 앞에서 자랑하지 못하게 하려 하심이라. 너희는 하나님으로부터 나서 그리스도 예수 안에 있고 예수님은 하나님으로부터 나와서 우리에게 지혜와 의로움과 거룩함과 구원함이 되셨으니 기록된 바 자랑하는 자는 주 안에서 자랑하라 함과 같게 하려 함이니라. 아멘. 고린도전서 1장은 크게 두 부분으로 구성됩니다. 먼저는 1절에서 10절까지의 내용으로서 고린도 교회 성도들을 향한 바울의 인사와 감사의 말입니다. 먼저 바울은 소스데네와 함께 하나님의 뜻을 따라 그리스도 예수의 사도로 부르심을 받은 자라고 자신을 소개합니다. 하나님의 뜻은 하나님의 섭리를 따라 자신이 사도로 세워졌다는 것이고, 그리스도 예수의 사도라는 말은 예수님의 종으로서 예수님만을 전하는 그런 개념들이 담겨져 있습니다. 우리도 바울과 같이 예수님의 종이 되며 예수님을 전하는 그 사명을 계승한 자들입니다. 바울은 자신을 소개하고 이어 고린도 교회에 감사의 말을 남깁니다. 바울의 감사는 고린도 교회가 모범적인 형태로 살고 있기 때문에 나오게 되었습니다. 고린도 교회는 예수님 안에서 거룩하여지고 성도라 부르심을 받은 자답게 살았기 때문에 나오게 된 것입니다. 거룩과 성도는 같은 의미를 담은 표현입니다. 거룩이라는 용어는 하나님을 향한 헌신을 의미하면서 또한 이러한 헌신은 세상으로부터 자신을 구별하도록 만드는 세상과 교회의 구분점을 의미합니다. 즉 성도는 거룩한 자가 된다는 것입니다. 우리를 포함한 모든 교회는 거룩해야 한다는 것입니다. 특별히 고린도 교회는 고린도 교회가 예수님 안에서 모든 언변과 지식이 풍족하고 그리스도의 증거가 너희 중에 견고하게 되어 모든 은사의 부족함이 없이 예수님을 나타나심을 기다린다라고 고린도 교회에 향해 표현합니다. 이런 고린도 교회의 모습은 모두 하나님께서 주도하신 결과입니다. 8절의 말씀처럼 하나님은 교회를 향하여 견고하게 하실 것입니다. 미쁘신 하나님이시기 때문입니다. 10절부터는 고린도 교회의 잘못된 부분을 지적합니다. 바로 분쟁이 있었다는 겁니다. 글로의 집편으로 분쟁이 있다는 소식을 바울이 듣게 되면서 이 고린도 전서를 기록하게 되었던 겁니다. 그 분쟁의 근원을 살펴보면 영적 엘리트주의가 있었다는 것을 보게 됩니다. 앞서 바울은 고린도 교회가 모든 언변과 지식이 풍족하다고 칭찬하였지만 그것이 한편 부작용을 나타내게 되었습니다. 고린도 교회는 각각 나는 바울에게 배웠어, 나는 아볼로, 또 나는 게바, 즉 베드로, 나는 너희들과 달라, 나는 그리스도에게 속한 자야 라면서 각각의 분열이 나타나게 되었습니다. 바울, 아볼로, 게바 등 모든 그리스도를 위해 한 뜻으로 헌신했던 자들인데 고린도 교회가 그것을 임의로 나뉘었다는 것입니다.
바울은 모든 사역자들은 그리스도를 위해 사역했기 때문에 연합되어야 한다고 가르칩니다. 형식적으로 바울은 몇 사람에게 세례를 베풀지 않았다고 강조합니다. 바울에게서 배웠다면 다른 이들을 멸시하는 일이 없기를 바라면서 말입니다. 예수 그리스도의 복음을 믿는 교회가 분열된다면 그것은 십자가 복음이 헛되게 되어 버리는 결과를 낳고 말 것입니다. 18절 이후 바울은 십자가의 능력에 대해 선언합니다. 성도들에게 십자가는 차별 없이 연합된 하나님의 능력을 나타내며 하나님의 지혜를 나타낸다는 겁니다. 모두 십자가 앞에서 복종해야 하며 연합해야 한다고 바울은 강조하고 있습니다. 하나님의 지혜와 사람의 지혜는 비교 대상이 아닙니다. 아무 육체도 하나님 앞에서는 자랑하지 못하기 때문에 바울은 오직 하나님을 자랑해야 한다고 강조합니다. 자신의 지혜를 드러내며 혹 자신에게 영향력을 끼친 한 특정인을 자랑하며 분열을 일으켜서는 안 됩니다. 오늘 말씀을 통해 우리는 하나님께서 얼마나 우리에게 큰 은혜를 주셨는지 먼저 생각해 보았으면 좋겠습니다. 우리는 알고 있습니다. 미천한 우리는 오직 하나님에 의해 십자가의 지혜를 알게 되었다는 것을. 인류 그 어떤 천재라도 하나님의 은혜 없이는 이러한 지혜를 믿을 수 없습니다. 그리스도 안에서만이 발견될 수 있는 지혜입니다. 그 깊고 풍족한 지혜를 성도인 우리는 누리면서 그리스도의 증거가 되어 또한 우리 속에 견고하게 그 믿음으로 나타나고 있습니다. 우리는 모두 이미 표현할 수 없는 은혜를 받은 자이며 미쁘신 하나님께서 더욱 우리를 견고하게 하실 것입니다. 이 세상 그 어떤 것보다 귀한 것을 받았다는 사실을 기억하시면서 오늘 감사가 넘치시는 하루 되시길 바랍니다. 또한 우리가 그렇기 때문에 함께 연합해야 합니다. 어찌 보면 사람마다 생각이 다르기 때문에 분열되고 갈라지는 것이 자연스러운 현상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우리가 살고 있는 곳곳을 살펴보면 그렇지 않습니까? 끼리끼리 모이게 되고 어떤 가치관에 따라 다른 사람을 판단하게 되고 거리를 두게 됩니다. 오늘날엔 존중보다 폄하하기 쉬운 날 때입니다. 개인주의화가 되면서 더욱 그러한 현상이 심화되고 있습니다. 저마다 바울, 아볼로, 게바, 그리스도를 따른다며 말입니다. 이러한 현상이 교회 안에서도 감염되고 있습니다.
이데올로기로 인하여 교회가 점차 갈라지는 현상을 우리가 보고 있습니다. 하지만 우리는 모두 예수님 안에 있는 연합해야 하는 자들을 임을 또한 기억해야 합니다. 그리스도 안에서 무엇보다 함께 사랑하는 것이 필요합니다. 우리는 하나님을 너무 사랑하기 때문에 또한 다른 성도들을 사랑하면서 십자가를 우리와 함께 견고히 세워야 합니다. 분열은 곧 십자가를 헛되이 하는 것이라는 오늘 말씀을 기억하시면서 함께 연합하면서 성숙하게 자라는 우리 모두 되길 소망합니다. 이 시간 교회를 위하여 기도하겠습니다. 교회의 비전을 위하여 기도하겠습니다. 바른 신앙 고백과 실천적인 신앙의 반석 위에 세운 교회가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그리고 2021년 우리의 표어, 우리는 세상 속의 교회입니다 라는 표를 가지고 함께 기도하겠습니다. 코로나19 바이러스 속히 사라지게 하시고 또 아픔과 고통이 또 사라지고 일상생활이 회복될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기도하겠습니다. 그리고 오늘은 수요일 기도 제목을 가지고 기도하겠습니다. 중등부를 위하여 기도하겠습니다. 국내외 협력하는 교회를 위하여 기도하겠습니다. 수요 기도회를 위하여 기도하겠습니다. 한국 교회를 위하여 기도하겠습니다. 나라와 민족을 위하여 기도하겠습니다. 군복무 및 유학 중인 자녀들을 위하여 기도하겠습니다. 그리고 각자의 기도 제목을 가지고 함께 기도하도록 하겠습니다.